어, 오늘은 어, 힐링 시리즈 거의 막바지에 들어서서 용서, 그 진정한 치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어, 우리 대부분의 사람의 마음에는 어, 미움과 원한으로 인한 어떤 가슴 아픈 그런 기억들이 몇 개씩 있습니다. 잊으려고 해도 잊혀지지 않고, 그죠? 용서하려고 해도 용서가 되지 않는 그런 마음의 상처들이 각자의 마음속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는 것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예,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향하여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라 하셨고, 심지어는 일흔 번씩 일곱 번을 용서하라고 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어, 원수를 사랑하라고 또 용서하라고 했는데, 그런데 아무리 아무리 우리가 신앙이 깊은 성도라고 하더라도 이 미운 사람을 용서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님을 믿고 따르는 그런 성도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나에게 상처를 준 그 사람을 용서해야 하는, 바로 그것이 우리 성도들이 걸어가야 할, 해야 할 그 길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정말 용서하라고 해서 용서가 됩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한번 용서할 수 있는지 한번 같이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같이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바로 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심이라고 하는 이 놀라운 명제가 있습니다. 이것은 너무나 위대한 하나님의 사랑이고 이 놀라운 진리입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사랑의 이 진리를 우리는 먼저 경험을 해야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내가 달려야 했던 그 십자가에 우리 주님께서 달려 돌아가시고, 내가 흘려야 할 그 피 대신에 우리 주님께서 흘려주시고, 내가 당해야 했던 그 무서운 저주 대신에 우리 주님께서 대신 저주를 어? 져주시고, 모든 고통을 대신 져주셔서 내 대신에 죽으신 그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먼저 경험해야 됩니다.
그 놀라운, 믿을 수 없는 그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을 때 우리 이런 찬양이 나오지죠? 나올 수 있죠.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그죠? 이 놀라운 신앙의 고백, 이 놀라운 감동이 우리 마음에서부터 터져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용서라고 하는 이 단어는 우리가 놀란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경험하지 않고서는 결코 이룰 수 없는 그런 사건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우리의 본심이나, 그죠? 우리 인간의 맨 정신으로서는 절대로, 절대로 나를 힘들게 하고 나에게 상처를 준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없습니다. 우리 사람이 가지고 있는 죄악된 그 맨정신으로서는 절대로 우리는 나에게 조금이라도 상처를 주고 나의 자존심을 조금이라도 상하게 한 그 사람, 때로는 나에게 뭐 큰 상처를 준 것도 아니에요. 큰 손해를 끼친 것도 아니에요. 그렇다고 뭐 수악한 말을 한 것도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조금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는 영원히 고개를 돌리고 등을 돌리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 우리 인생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주님의 사랑에 우리가 진심으로 우리가 그것을 경험하게 되면은, 그런데 우리는 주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형제를 사랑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원수를 사랑합니다. 그죠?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약간 바보가 되어져요. 예수님 때문에 좀 모자라는 것 같은 그런 사람이 되어져야 돼요. 예수님의 은혜에 감동을 하게 되면은 예수님의 그 보혈로 말미암아 깨끗이 나의 죄가 세탁되어지고 나의 옛 모습이 세탁되어지고 나의 죄악된 모든 모습들이 완전히 깨끗이 세탁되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사람을 향하여 우리가 은혜를 받은 만큼 또 다른 사람에게도 은혜를 우리는 베풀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용서라는 단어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 알고 있지만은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깊이 빠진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신적인 행위입니다. 결코 인간의 모습 그대로서는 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경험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divine act입니다. 자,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가지게 됩니까? 둘째는 뭐냐면은 상대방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먼저 너희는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 하나님께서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해 주셨는데 나같이 야비하고 나같이 비열하고 나같이 정직하지 못하고 나만이 아는 죄가 있고 내 속에서 푹푹 냄새나는 그런 인간의 냄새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주님을 십자가에 한 번 못 박는 것이 아니라 두 번, 세 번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 일생 동안 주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비열한 우리 인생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시고 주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되니까 우리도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 거기에 대한 연민이 생기는 것입니다. 아, 그렇구나. 주님이 나를 사랑해 주셨으니까 그렇지. 나도 주님의 깊은 사랑을 경험하기 전에는 그럴 수밖에 없었어. 그 사람에 대한 연민의 정이 생깁니다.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 나도 옛날에 그랬어. 그래, 나도 은혜를 받고 믿음이 자랐다고 하지만 나도 아직도 그래. 주님을 잘 믿는다고 제가 때로는 신앙의 고백도 하고 그랬지만은, 그렇지만은 나도 time to time 아직도 나는 죄악의 모습을 완전히 벗어버리지 못했어. 그 나의 죄악된 이 모습을 주님이 사랑해 주시는데, 그렇지, 다른 사람은 어떨까 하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바라볼 때 이 연민에 찬 눈이 없고서는 결단코 서로를 사랑할 수 없습니다. 나에게 조금 마음의 상처를 준 그 사람을 향하여 내가 먼저 마음을 내려놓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생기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사람이 점점 철이 들어가는 것은 바로 그 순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 연민의 정이 생겨야 됩니다. 젊을 때는 내가 최고 똑똑한 것 같고 나는 옳은 것 같고, 어? 나만 바른 것 같고 나만 공의로운 것 같은데, 그런데 나이가 들어가니까 그게 아니에요. 인생을 보는 눈이 달라져요. 그렇구나. 내가 결코 옳은 사람이 아니구나. 나도 죄를 많이 짓는 사람이구나. 그런데 또한 다른 사람도 너무나 불쌍하구나. 인생 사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그래서 그렇구나. 그렇게 연민의 정을 느낄 때 우리는 또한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뭐냐면은 우리는 용서를 위한 지혜와 방법을 개발해야 됩니다. 루이스 스미더라고 하는, 뭐 제가 종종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풀러 신학계에 이 윤리학 교수님이 계십니다. 이분은 용서의 기술이라는 책을 저술했습니다. Art of Forgiveness. 용서의 기술. 여러분 무슨 기술을 가지고 계십니까? 좋은 테크닉, 자동차를 고치는 기술이 있고, 뭐 어떤 것에 대한 라이센스가 있을 때 그 사람은 그것에 대한 좋은 기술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용서에 대한 라이센스, 용서에 대한 기술을 가져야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무엇입니까? 용서라는 것이 뭐 대충 뭐 이렇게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용서를 하기 위해서 훈련을 받아야 되고, 용서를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해야 되고, 용서를 하기 위해서 라이센스를 따듯이 열심히 열심히 노력을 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practice하고 practice 해가지고 그렇게 해야 용서라는 것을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용서는 뭐 대충 적당히 해가 되는 것 아닙니다. 평소에 가지고 있는 그런 머리 가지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평소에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버릇이나 그런 가치관이나 응? 그런 가지고 있는 습관을 가지고서는 절대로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용서를 하고 그 용서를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세밀한 계획이 있어야 됩니다. 수많은 연습이 있어야 되고 마침내 그 연습을 통해서 그것을 이룰 수 있는 나만의 놀라운 기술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우리 죄악된 사람들을 용서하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온갖 지혜를 다 동원하셨습니다. 온갖 기술과 온갖 방법을 우리 하나님께서 이미 다 동원하셨습니다. 그것을 이끌어서 성경은 에베소서 삼 장 구 절에 보니까 창세 때부터 감추어온 비밀한 경륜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창세 때부터 계획하시고 계획하시고 한 미스터리, mysterious plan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이 장 칠 절에서는 하나님의 비밀한 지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머리로서는 감히 이해할 수 없는, 그것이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아서 너무나 놀라운 비밀스럽게 한 그 비밀스러운 mystery wisdom, mysterious wisdom. 하나님의 그 비밀한 지혜로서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온갖 방법을, 온갖 계획을 다 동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죄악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초라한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연약한 우리 인간의 삶을 다 살아보시고 경험해 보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으로부터, 가장 사랑하는 제자로부터 칼로 가슴을 에이는 그런 배신을 당해 보셨습니다. 그리고 흉악한 죄인의 모습이 되셔서 십자가에 달렸었습니다. 수많은 사람으로부터 침뱉음을 받으시고 채찍을 맞으시고, 그리고 사람의 머리로서는 감히 이해할 수 없는 그 십자가의 죄인의 모습으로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바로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한 비밀 프로젝트였던 것입니다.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도저히 믿을 수 없는, 가능하지 못한 미션 임파서블, 불가능한 그런 미션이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전혀 예기치 못했던 위대한 반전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다시 사흘 만에 부활하신 놀라운 사건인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동원할 수 있는 모든 방법, 하나님께서 짜낼 수 있는 모든 지혜를 다 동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내어주시기까지, 그를 희생제물로 삼으시기까지, 그를 십자가에 매달기까지, 그 처절한 방법을 동원해서까지, 그 최고의 그 마지막 그 순간 그 기술까지 다, 다 동원하시기까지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해 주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용서라는 것이 절대로 저절로 되는 것 아닙니다. 그래, 내가 그 사람 용서해야지. 그래, 전화 한번 그래가지고 뭐, 어, 미안해. 그 한마디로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참된 용서는 무엇입니까? 정말 온갖 종류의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우리를 용서해 주시기를 원하셨던 것처럼 지혜를 짜내야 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나의 그 하늘처럼 높은 그 자존심을 꺾기 위한 그런 담대한 또 용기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내가 철저히 내가 아무런 잘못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오히려 낮아지는, 우리 주님께서 오, 오히려 사람의 모습까지 낮아진 것처럼 내가 철저히 철저히 낮아지는 그런 겸손과 때로는 침뱉음을 당하는 그런 모욕조차도 감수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원한다면, 필요하다면 나 자신을 희생시켜야 하는 그런 결단이 요구되어지는 그토록 힘든 사건입니다. 그래야, 그렇게 할 때야 겨우 용서라는 것이 정말 내 마음으로부터 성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용서는 그냥 말로만 되는 것 아닙니다. 밥 한 번 사준다고 되는 것 아닙니다. 용서는 그 모든 것을 지혜와 모든 사건과 계획과 어? 실천과 희생과 그 모든 것이 종합적으로 동원해야 성공할 수 있는 기술인 것입니다. 종합예술인 것입니다. 하지만요, 그럴지라도, 그럴지라도 용서에 성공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경험해 보셨나요?
나는 내가 당하기만 하고 상처만 받았다고 생각해가지고 어떤 용서의 화해의 손길을 내밀어 보았는데 오히려 상대방은 거들먹거리고 비아냥거리고 오히려 내 마음을 더 아프게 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그 용서가 성공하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참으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믿는 자는 용서를 위해서 몸부림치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우리 성도의 삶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용서를 위해 한 번도 고민해보지 않은 사람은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성도라고 우리는 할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미운 사람은 당연히 등을 돌리고, 원수는 원수로 너는 너의 삶을 살고 나는 나의 삶을 살고, 너는 네, 너의 세계 속에서 그냥 살고 나는 나의 세계 속에서 살고, 너는 너의 무리들끼리 살고 나는 나의 무리들끼리만 살겠다. 이것은 성도의 삶이 아닙니다. 성도는 무엇입니까? 내가 조금이라도, 나에게 조금이라도 불편한 것이 있으면은 아, 그것을 reconcile 하기 위해서, 서로 화해하기 위해서 마음에 고민하고 괴로워하고 온갖 괴로움 속에서 방법을 다 동원해보고 노력해보길 애쓰는 사람이 성도라는 사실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사랑의 하나님을 우리가 진정으로 경험한다면은 우리는 그것이 내 마음에서 새록새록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용서하지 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그런 괴로운 마음이 항상 우리에게는 큰 burden으로, 큰 무게가, 무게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용서해야 된다고 말씀하는데 우리는 왜 용서해야 될까요? 마태복음 십팔 장에 봅니까? 주님께서 어떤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시면서 많은 빚을 진 사람에게 어, 어떤 관원이 그 사람에게 빚을 탕감해 줬는데 이 사람이 길을 가다가 아주 작게 자신에게 빚을 진 사람을 잡아서 때리고 그 사람 옥에 넘겼을 때 그때 그 관원이 오히려 그것에 진노하면서 나는 너에게 너무나 많은 것을 탕감해 줬는데 너는 다른 사람에게 조금 조금 마음 상한 것, 그 용서해 주지 못하겠냐 하면서 오히려 그를 옥에 잡아 가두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각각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내 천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를 용서해 준 것처럼 너희도 용서하라. 하지만 너희가 중심으로 너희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용서하지 않겠다고 이렇게 말씀하는 용서와 치유의 이 상관관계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지 허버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은 영국의 시인이요, 또 사제였습니다. 그는 매우 짧은 인생을 살다 갔습니다. 그는 불과 서른아홉 살의 나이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는데 그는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은 천국으로 연결된 자신이 건너야 할 그 다리를 부수는 것과 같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은 용서가 필요하기 때문이다. 너도 용서가 필요하고 나도 용서가 필요한데 내가 남을 용서하지 않으면 천국을 하는 그 다리를 부셔버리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고 서로 용서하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일곱 번씩 일곱 번은 사백구십 번을 꼭 말하는 것이 아니라 끝없이 끝없이 용서해야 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정말 내 마음이 힘들지만은 용서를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용서를 행하면 행할수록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깊이 경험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깊이 깊이 들어가게 되어지고 나에게 같이 하여 주시고 정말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런 삶을 여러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나에게 고통을 준 그 사람을 용서한다면 여러분, 그 사람이 때로는 나를 살리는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영원한 동지도 없습니다. 나의 좋은 동지라고 해서 너무 믿고 따르다가 원수가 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요. 그런데 그 사람은 밉다고 등을 돌리고 있지만 때로는 내가 그 사람에게 고개를 숙여야 할 때가 있고 때로는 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할 때도 있고 그 원수가 내 인생의 진정한 친구가 될 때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용서는 모든 치유를 완전케 하는 결론 부분입니다. 만약 수술을 의사가 나의 내장을 수술하기 위해서 수술을 탁 해가지고 내장에 어떤 악한 것을 드러내놓고 그 다음에 봉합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리 수술이 잘 됐다고 하더라도 마지막에 봉합을 하고 드레싱을 해주지 않으면 치유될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용서라고 하는 것은 이 치유에 있어서 마지막 수술 봉합하는 과정입니다. 모든 것을 마지막에 깨끗이 깨끗이 봉합해야 합니다. 드레싱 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상처는 다시 터지고 다시 곪고 말 것입니다. 놀라운 그 하나님의 은혜를 쓴 필립 얀시. 저는 현대 책 중에 가장 놀라운 책 중에 하나가 필립 얀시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마 다섯 번 이상 정도 이 책을 읽은 것 같은데 그 속에 보면은 알렉산더 맥클라레라는 사람이 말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매일 빵이 필요하게 만들었고 용서를 필요하게 만들었다.
그죠? 우리에게 빵이 필요한 것처럼 우리는 용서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우리는 뭐 말하는 것마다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그런 존재입니다. 우리는 보는 것마다 죄를 짓는 존재입니다. 우리의 행위 하나하나는 매우 이기적이고 우리는 죄악에 젖어 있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밥 없이는 살 수 없듯이 우리는 또한 용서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힐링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예요? 바로 용서 운동입니다. 용서 없이는 힐링을 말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뭐 우리 한국 교회에서는 대부분 작은 예배에서는 항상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저희 교회도 뭐 수요일, 토요일 예배는 항상 주기도문으로 마무리를 기도를 합니다. 그 주기도문 중에 이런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는 이 내용을 한번 가만히 좀 생각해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응? 내가 남의 죄를 사하여 준 것처럼 하나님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조건이 내가 먼저 남을 사하여 준 것이 조건입니다. 컨디션입니다. 응? 때로는 우리가 이 주기도문을 암송할 때 내 마음의 양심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때로는 우리는 너무나 뻔뻔하게 마치 어, 나, 어, 어떤 레코드에서 틀려 나오는 그 소리처럼 주여 주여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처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남을 전혀 용서할 생각도 하지 않으면서 내가 남의 죄를 사하여 준 것처럼 나를 용서해 주옵소서. 상당히 뻔뻔하게 주기도문으로 기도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우리 주기도문으로 기도할 때는 정말 용서에 대한 거룩한 부담으로 우리는 몸부림쳐야 합니다. 아니, 우리 일생 동안, 일생 동안 우리, 우리 주기도문을 우리는 암송하고 기도할 때마다 마음에, 마음에 그 용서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하고 애쓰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여서 정말 타인을 불쌍히 여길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온갖 방법과 기술을 다 동원해서 용서를 성공시키고, 그래서 우리 영혼이 진정으로 회복되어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 어 이제 목장 예배에서 나눠야 할 마음의 용서를, 마음의 상처를 치유해야 할 용서 팁을 몇 가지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을 가지고 서로가 나눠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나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준 그 사람의 이름을 한번 떠올리고 나눠 보시기 바랍니다.
꼭 말하기 힘든다면은 한번 그 사람 이름을 혼자 적어보십시오. 개인적으로. 나에게 상처를 준, 용서하기 힘든 그 사람 이름을 적어보십시오. 그러면 이 나에게 상처를 준 그 사건을 한번 자세히 자세히 말해보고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그 사람을 가상적으로 한번 만나가지고 그 당시 상황을 한번 재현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재현이 얼마나 참 상당히 힘이 있습니다. 그 사람과 더불어서 그 사람을 대면해 보아가지고 한번 그 사람에게 할 수 있는 마음을, 내가 어렸을 때 그때는 말, 말을 못했고 내가 그때는 너무나 약해서 말을 못했는데 한번 그 사람과 한번 대면해가지고 당당하게 나의 필요함을 말해보고 내 마음의 상처를 한번 토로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주님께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당시의 상황으로 돌아가서 그 사람을 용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을 열고 용서를 선언하기 바랍니다. 나 강인국은 나의 가슴에 심각한 상처를 준 누구누구를 주님의 이름으로 용서하노라. 그럴 때 진정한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여러분 경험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이 시간에 행여나 마음에 용서하기 힘든 그런 사건이, 용서하기 힘든 그 사람이 얼굴이 떠오르기도 합니까? 내가 잊어버린 줄 알았는데, 나는 용서했다고 생각하는데 때로는 문득문득 생각나서 밤을 새워서 그 사건 때문에 괴로워할 때도 있습니까? 여러분, 한번 우리가 이 시간에 정말 그 사건과 그 사람을 놓고 마음으로부터 용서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용서하여 주셨는데 주님, 진심으로 우리도 내 마음에 남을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는 얼마나 이기적인지요. 얼마나 죄악된지요. 때로는 내가 남에게 용, 상처를 주어놓고는 내가 상처받았다고 생각할 때도 많고, 내가 남에게 열 가지를 상처를 주어놓고는 내가 받은 한 가지 그 상처 때문에 용서하지 못할 때도 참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의 마음을 주옵소서. 남을 용서할 수 있는 착하고 선한 마음을 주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 주의 용서함을 얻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도 주의 용서함을 실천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래서 내가 마음에 있는 이 모든 상처들이 치유함을 얻게 하시고 우리의 인격이, 우리 삶이 더욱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자, 믿음으로 자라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